불나비가 아짜 박등화 불나비가 등불을 켜놓으면 가서 치잖아요.
예. 예. 예, 예.
예?
예.
탁 칩니다.
예.
들어박습니다.
예.
그런데 등화 본무심이라 등불은 본래 무심했다 이거라.
아, 예.
어? 누가 오라 했나 뭐 했나 이거라.
예.
예? 근데 불나비가 가서 치거든.
예.
근데 예. 그래서 이제 예, 불나비를 어, 불나비가 불을 원망하지 말고
예.
불나비가 불을 보고 그 현혹되는 그 자, 자신을 그 자책해야 된다.
예. 아, 예. 자기 반성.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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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이제 예, 모든 분들이 예, 자기의 허물은 잘 안 보이고 남의 허물은 잘 보이는 거라.
예. 예.
예?
<laughs>
그래서 이제 그것은 이제 우리가 눈이 앞을 보잖아요.
예. 예.